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벌써 4월 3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주말이 다 돼갑니다. 제가 모든 새벽기도 수요일날 금요기도에 주일 예배를 해보니까 넥타이만 해도 제가 벌써 한 50개 정도는 넥타이를 매일 갈아서 매는 거예요. 그래도 넥타이가 몇백 개가 제가 있습니다. 넥타이가 많아서 아무 걱정을 안 합니다. 성도 여러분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코로나 사태가 오래되고 할수록 힘이 들고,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 종려주일이고 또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이 이렇게 다가오는데, 여전히 세계가 팬데믹 이후에 올림픽도 연기가 되고 온 세상이 코로나로 올스톱이 되고 있고, 또 우리나라도 여전히 이 거리 유지를 하고 있고 교회도 여전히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일날에는 꼭 예배 드리고 싶은 분들만 오셔서 7대 조건을 철저히 다 해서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컨디션이 약하거나 또 뭐 해외여행 경험이 있거나 가족 중에나 이런 분이 있는 분들은 가정에서 영상 예배도 그대로 하고 또 실시간 본당에서 예배도 그대로 하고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4부 예배는 아예 1시 예배로 옮겨서 7시, 9시, 11시, 1시 이렇게 하는데, 예배도 한쪽에 몰려오면 힘드시니까 분산해서 편한 시간에 오셔서 열 감지 카메라 거치고 손소독제하고 마스크 쓰고 2m 거리 유지하고, 정부에서 요구하는 것 7대 조건을 충분히 지키면서 그렇게 예배를 조용하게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오늘 금요일 날 새벽 말씀 찬송입니다. 457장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찬송 부르겠습니다. 457장을 찬송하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뜰에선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픈 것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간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리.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 성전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 아멘. 성경 말씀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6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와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겟세마네 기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의 기준이 되시는 그 예수님의 특별한 겟세마네의 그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37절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예수님의 이 사랑의 거리를 생각, 요즘 대세가 키워드가 거리 유지거든요. 사회적인 거리 유지거든요. 사랑의 거리를 보자요. 예수님께서 온 무리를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료하시고 각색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동네방네 두루두루 다니셨지만 그 중에서도 또 이게 500명 예수님 승천하실 때 바라봤고 120명 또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했고 70명 전도대가 있었고 12 제자가 있었고 12 제자 중에도 오늘 본문에 37절에 나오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사람을 우리가 핵심 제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 사람을 따로 대불고 기도하러 들어가시는 거예요. 사랑에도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따로 더 챙기는, 나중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도 가서 보면 베드로하고 얘기하시잖아요. 예수님은 무리에서 어떤 다수에서 70명, 12 제자, 핵심 제자 3명, 그리고 베드로 한 사람, 사도 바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집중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랑에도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나 다 옆구리 깨차고 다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옆구리 깨차고 댕긴 12 제자 중에서도 핵심 제자가 오늘 37절에 나옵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데리고 더 기도하러 가셨다는 거예요. 사랑에도 거리가 있다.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하고 친해야 돼요. 하나님하고 통해야 돼요. 하나님하고 편해야 돼요. 하나님하고 즐거워야 돼요. 사랑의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하고 야, 사랑의 거리가 있구나. 교육에도 거리가 있습니다. 제자 훈련이거든요. 제자를 훈련시키는 제자 훈련에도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끝까지 데리고 가는 베드로. 사도 바울도 보면 누가만 나와 함께 했느냐. 그 사도 바울의 주치 의사 누가가 끝까지 의사로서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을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위대한 사역을, 건강한 사역을, 또 사도 바울이 의사로서 그 차트를 기록하듯이, 그래서 사도 바울의 그 누가만 끝까지 동행했던 그 의리의 사나이, 의리가 있는 제자가 있었듯이 여기도 이런 사랑에도 거리가 있고 교육에도 거리가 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여러분 가족들하고 가까이 하세요. 코로나 사태로 아이들 교육을 학교에만 맡기지 말고 이제는 엄마가 아빠가 책임을 지자는 거예요. 사실은 가정에서 이게 진짜 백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가정에서 엄마 아빠가 돈 번다고 직장생활도 중요하지만 자식 농사가 가장 중요할 때 교육에도 거리가 있다. 사랑에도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Out of sight, out of mind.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도 멀어지는 거예요. 제자 훈련의 거리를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12명을 데리고 다닐 때가 있고 3명을 더 데리고 갈 때가 있고 베드로를 끝까지 송곳처럼 집중해서 챙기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 39절은 기도의 거리가 나와요. 조금 39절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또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가시기 위해서 사람들 다 끊고 사람들 다 떠나서 혼자 고독하게 하나님과 단 둘이 독대 더 나아가는 거예요. 아까 12 제자 중에서 세 제자를 따로 데려갔거든요. 거기서 더 나아가시래. 하나님과 내캉 씨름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 단 둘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의 거리가 조금 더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세상 줄 끊고 사람 안 쳐다보고 주만 바라보고 면벽 주만 바라보는 거예요. 엎드리는 거예요. 무릎을 꿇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이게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한 때가 이때거든요. 진액을 짜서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이 기도에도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 사태로 사람도 마음대로 못 만나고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라고 야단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주님은 더 가까이 밀착해서 포도나무 가지가 줄기에 착 붙어 있듯이 그래 하자는 거예요. 밀착하라, 더 가까이. 기도의 거리, 찬양의 거리, 예배의 자리는 착 붙어 있잖아요. 기도의 제목이 뭡니까? 39절 하반절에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 뭡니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고통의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바라는데 그거는 내 생각이고 아버지 생각대로 아버지 원대로 해달라는 거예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아버지 뜻대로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clears throat> 내 고집을 밀어붙여서 내 고집을 관철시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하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이 기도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통해서 기도의 통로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소원을 가지되 기도의 결과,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 의탁하는 거예요. 주님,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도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겁이 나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 고통스러운 걸 현실적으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결과마저도 응답마저도 하나님께 의탁하는 거예요.
이게 보면 40절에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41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43절에 다시 오사 보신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러라. 여러분, 몸과 마음이 다 피곤해요. 요나서에 보면 내 영혼이 피곤하다. 내 속에서 내 영혼이 피곤할 때, 요나가 가장 힘들 때 내 영혼이 피곤할 때는, 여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니까 몸도 피곤하고 육신이 약해지고 몸이 피곤하고 눈도 피곤해지는, 이 눈이 제일 마음의 창이거든요. 눈이. 몸도 피곤해지고 육신도 약해지고 눈도 피곤해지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하고는 반대로 흘러. 예수님은 점점 기도를 세 번 하시는데도 점점 더 간절해지고 점점 더 가슴에 뜨거워지고 눈물이 나는데, 제자들은 점점 몸이 약해지고 육신이 약해지고 피곤해지고 눈이 피곤해지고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삽니다. 이열치열이에요. 시험이 들수록 어려울수록 무서울수록 깨어서 더 부러짓고 더 은혜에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때 힘이 나오고 그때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나는 거거든요. 기도할 때 성령님이 오시고 성령님이 머물러 계시고 성령님이 흘러가시는 거거든요. 여기에 깨어서 기도해라. 그래서 깨어서 잘 자지 말고 졸지 말고 깨어서 기도할 때, 쉬지 말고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육신의 약함도 이기고 세상의 악함도 이긴다는 거죠. 44절 또 그들을 두시고 기도의 거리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에, 여기에 세 번이나 반복적으로 예수님이 똑같은 기도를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위대한 것은 반복적인 게 위대한 거예요. 삼시세끼 하루에 세끼 밥 먹는데 막 지겹다, 밥 못 먹겠다 이런 사람 봤어요? 그런 사람은 몸에 병이 생겼다는 증거예요. 몸에 염증이 생기면 밥 맛이 없지만, 여러분 매일 아침 굿모닝, 여러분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인 것입니다. 아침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삼시세끼 밥이 맛이 있어야 돼요. 먹어도 먹어도 맛이 있는 게 삼시세끼 밥이고, 마셔도 마셔도 질리지 않는 게 물. 이게 물이라는 게 물이 질리만 그 사람은 병이 걸린 거예요. 마셔도 마셔도 물리지 않는 게 물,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게 밥. 반복적인 게 위대합니다. 예수님은 똑같은 기도를 세 번 반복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항상 한다. 이게 습관적인 기도의 중독, 이게 좋은 거예요. 좋은 거는 운동을 한다, 기도한다, 예배를 드린다, 이건 중독이 돼야 돼요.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저는 요즘 뭐 돌아서면 설교고, 돌아서면 말씀이고, 돌아서면 예배고, 돌아서면 기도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말씀에 젖어서 합니다. 말씀에 젖어서. 이게 목사의 제일 좋은 행복한 시절 아니겠어요?
목사로서 제일 행복할 때가 이때요. 집회도 없고 심방도 마음대로 못 가고 그냥 맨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설교하고 돌아서면 또 설교하고 준비하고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이 반복이 축복입니다. 반복이. 좋은 일은 반복해야 돼요. 하루 삼시세끼를 계속 먹듯이 예수님께서 3, 세 번 반복적인 기도를 한 거예요. 여러분, 설교 말씀을 뭐 새뜻한 거, 엣지 있는 거, 아싸란 걸 들으려고 꿈도 꾸지 마세요. 기록된 말씀, 유치부 때 보던 거나 중학교 때 보던 거나 군대에서 보던 거나 똑같은 성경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똑같은 설교를 들을 때 늘 아침마다 마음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저는 이게 설교를 하면서 이 고난에 대한 말씀, 마태복음 이 종말장의 말씀을 얼마나 많이 봤어요. 볼 때마다 새로운 거예요. 설교할 때마다 새로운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사랑의 거리, 교육의 거리, 고통의 거리, 기도의 거리 이렇게 설교해본 건 오늘 처음이에요. 지금 시국이 그렇잖아요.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지 않으니까. 여기서 이 고통의 거리, 예수님이 느끼는 고통과 제자들이 느끼는 고통이 완전히 달라요. 예수님은 지금 진액이 마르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슬퍼하시고 죽을 고생을 하고 죽을 각오로 기도를 하시는데 제자들은 그냥 자빠져 자잖아요. 사랑에도 거리가 있고 고통에도 거리가 있고 교육에도 거리가 있고 기도에도 거리가 있는데, 우리가 멀리 해야 될 것은 죄와 악한 것은 사탄 마귀는 멀리 해야 되고 하나님은 가까이 해야 되고 기도하고 말씀하는 건 가까이 해야 되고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 여기에 예수님께서 3, 세 번 하셨다는 이게 위대한 것입니다. 이런 같은 설교를 듣는 걸 지겨워하는 사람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삼시세끼 똑같이 밥 먹고 물 마시고 해도 이게 안 지겹듯이 이게 생명의 양식은 그런 것입니다. 45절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리라. 여러분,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잠잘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일어나라. 이제는 푹 자라는 거예요. 이제는 쉬라는 거예요. 이제는 자고 쉬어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다. 이제는 기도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기도할 때가 끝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가 있고 예배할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잠잘 때가 따로 있는 것입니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해 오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제자들이 기도할 때는 끝난 거예요. 이제는 자고 쉬어라. 보라, 때가 가까웠다. 이런 코로나 사태가 들이닥치면서 모든 게 스톱이 됐잖아요. 학교가 문을 개학이 안 됩니다. 학교 학원이 엉망입니다. 온라인 강의가 어떻게 돌아가겠어요? 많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본의 아니게 스탑 된 스탑. 내 생각하고 상관없이 멈추어 선다는 거예요. 이제는 자고 쉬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첫날 만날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기도하라. 일단 기도하라. 절대 기도하라. 그렇습니다. 여기에 기도할 때가 있고 쉴 때가 있구나. 마지막 46절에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일어나 함께 가자. 이게 무슨 솔로몬이 얘기할 때 봄이 왔으니 겨울은 지나고 봄이 왔으니 꽃이 피었으니 자 이제 일어나 함께 가자. 사랑하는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이런 러브 콜이 아닙니다. 여기서 일어나 함께 가자는 건 이제 죽으러 가는 거예요. 십자가 지러 가는 거예요. 이제 가장 무서운 때가 들이닥친 거예요. 슬픈 선언이 일어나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서 내가 이제 팔려가고 끌려가고 체포돼가지고 십자가로 이제 죽음의 길로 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함께 가자. 슬픈 선언이지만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사태에 퐁당 빠져가지고 쩌려가지고 우울증 환자같이 해가지고 그렇게 방에 콕 처박혀 있지 말라는 거예요. 이럴 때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일어나서 더 부르짖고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혼자서라도 찬송 부르고 혼자서라도 기도하고 새벽기도, 저녁기도, 가정예배를 드리라. 일어나라는 거예요. 우울증을 떨치고 일어나라. 어둠의 옷은 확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꼼짝 못하고 쩌리 가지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일어나라. 방콕이 아니라 이젠 일어나라는 거예요. 슬픈 선언이지만은 우리가 이 코로나도 이기고 육신의 약함도 이기고 눈의 피곤함도 이기고 만성 피로감을 떨치고 일어나서 주와 함께 기도에 깨어서 모든 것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영상 예배에도 피로감이 오고 많은 성도들이 기도 생활에 지쳐갑니다. 다시금 힘을 내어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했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사랑의 거리, 교육의 거리, 고통의 거리, 기도의 거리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주를 가까이 하고 악하고 더러운 것을 멀리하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만성 피로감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쳤습니다. 주여 새 힘을 주시옵소서. 기도하다가 찬송하다가 가슴 속에서부터 뜨거운 것이 일어나는 그런 기도의 권능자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가정에 있는 모든 우울한 세력들, 음부의 권세, 악하고 더러운 세력들은 일곱 길로 떠나갈지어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서 모든 흑암의 세월을, 흑암의 세력을 걷어붙여 주시옵소서. 일어나서 주님을 찬미하고 주님 앞으로 힘차게 달려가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삼아 주옵소서. 또 오늘 4월 3일 새벽기도 십일조 운동 하는 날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종일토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